안녕하세요, 리치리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에르메스에서 인기 있는 백 중에 이제 뭐 약간 대표적인 아이, 얘가 좀 인기가 좀 굉장히 좀 있어요. <laughs> 말이 좀 이상한가? <laughs> 네, 에르메스에서 입문백으로도 좋고 굉장히 인기가 많으면서 또 구하기도 좀 어렵고 희귀한 아이 <laughs> 그러면서 굉장히 이쁜 컬러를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가든파티입니다. 보통 우리나라 분들은 삼십 사이즈를 좋아하세요. 삼십 사이즈가 조금 더 인기가 많습니다. 삼십육이 인기가 조금 더 상대적으로 덜해요. 왜냐면 사이즈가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, 좀 크, 크니까. 그런데 삼십육 중에서도 이 컬러만큼은 예외입니다. 바로 얘입니다. 짜잔! 에토프 컬러입니다. 네, 오늘의 주인공 바로 가든파티 삼십육 에토프입니다. 아우, 그냥 보기만 해도 영롱하네요. 음, 어우, 가방에서 후광이 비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예, 가든파티 삼십육의 사이즈는 가로 삼십육, 세로 이십육, 그러니까 높이가 이십육이죠. 그리고 폭이 십칠, 삼십육, 이십육, 십칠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굉장히 넉넉한 수납을 자랑합니다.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삼십, 난 너무 작다, 그리고 난 좀 키가 커, 난 큰 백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이 가든파티 삼십육을 좋아하시거든요. 가죽은 네곤다입니다. 가든파티가 대부분 네곤다이기도 해요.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네곤다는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이 있거든요. 까슬까슬. 그 소리도 나죠. 이런 까슬까슬한 가죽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약간 매력적인 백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. 가든파티 삼십육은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에 굉장히 편안한 쉐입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편안한 쉐입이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동성이 있어요. 음, 어떤 가방은 딱 각이 잡혀 있고 딱 이렇게 틀이 있어서 뭔가 더 넣거나 할 수 없는 가방이 있는 반면 얘는 보시다시피 여기 뚝딱이 열면요, 닫았을 때보다 더 많은 수납이 가능하죠. 그리고 가죽에만 있는 가든파티 가죽 제품에만 있는 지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양옆에 똑딱이가 또 있죠. 얘까지 열면 여러분 엄청난 수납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음, 엄청난 수납이 가능하죠. 모양은 조금 더 이렇게 찝었을 때가 예쁩니다. 네. 근데 이렇게 넉넉한 수납. 와, 대박. 되게 큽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연도나 장인의 각인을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를 보시면 돼요. 여기에 뭐 에르메스 Made in France라고 써 있고요. 그 밑에 있습니다. 여기 이 가죽 이 부분에 그 세로 라인에 음각으로 그 연도와 장인의 각인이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고요. 얘는 앞뒤가 똑같습니다. 가든파티의 장점, 이렇게 들어도 이렇게 들어도 똑같다. 그러니까 편리하죠, 되게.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저도 가든파티 삼십육을 애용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넉넉한 수납이라서 좋아하거든요. 예쁘죠? 네. 큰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, 그리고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좋아합니다. 우리 어머님들의 성경 가방으로도 가든파티 손색 없죠. <laughs> 어쨌든 내부는 이렇게 캔버스로 되어 있고요. 바닥은 또 다시 가죽, 레곤다 가죽으로 두 번 아래 그리고 안쪽, 이렇게 아래와 안쪽이 양쪽으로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얘가 탄탄하게 잘 만들어져 있지만 여러분이 쉐입이 망가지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하시려면 이너 백을 쓰시면 무거운 걸 좀 넣어도 밑에가 처지는 것을 좀 살짝 막을 수 있어요. 얘는 보시다시피 다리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막 함부로 올려놓으시면 제가 보니까 이런 모서리 같은 데가 잘 닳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좀 주의해서 쓰시면 오래오래 예쁘게 가든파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영롱한 백에 좀 더 약간 밋밋하다. 왜냐면 얘가 one color로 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가든파티는 전부 은장입니다, 여러분. 예, 가든파티 금장 찾으시면 안 돼요. <laughs> 금장이면 지금 짝퉁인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은장에 이런 심플하게 one color로 되어 있는 가든파티는 조금 포인트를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트윌리로 리본을 한다든가 핸들을 묶는 것도 굉장히 이쁘게 연출하실 수 있는 한 방법입니다. 그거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자, 제가 예쁜 트윌리, 신상 트윌리를 한번 매봤습니다. 음, 리본을 짠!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가방이 확 화사해지죠. 예. 그래서 핸들에다 이렇게 하셔도 예쁘고요. 핸들에다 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가든파티 에토프 컬러에 이렇게 예쁘게 또 포인트 되는 트윌리를 하시면 특별한 가방으로, 예쁜 가방으로 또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아까랑은 또 다른 화사한 맛이 있죠. 요즘 샤넬백이 워낙 오르다 보니까 <laughs> 에르메스 가방이 오히려 더 입문하기도 좋은 가격대입니다. 그래서 에토프의 가든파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<laughs> 저 리치리치 티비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